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 부르시겠습니다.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2장 12절부터 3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12절. 어느 날 넬의 아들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마하나임을 떠나 기브온으로 갔다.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런 제안을 하였다. 젊은이들을 내세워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합시다. 요압도 그렇게 하자고 찬성하였다. 그들은 서로 상대편 사람의 머리카락을 거머쥐고 똑같이 상대편 사람의 옆구리를 칼로 찔러서 모두 함께 쓰러져 죽었다. 그래서 기브온에 있는 그곳을 헬갓 하수림, 곧 칼의 벌판이라고 부른다. 마침 그곳에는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은 들에 사는 노루처럼 다름질을 잘하였다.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면서 아사헬, 바로 너였구나 하고 말하니, 아사헬이 그래, 바로 나다 하고 말하였다. 아브넬이 다시 한번 아사헬을 타일렀다. 너는 나를 그만 뒤쫓고 물러가거라. 내가 너를 쳐 죽여서 너를 땅바닥에 쓰러뜨려야 할 까닭이 없지 않느냐? 내가 너를 죽이고 어떻게 너의 형 요압을 보겠느냐? 그러나 나머지 두 형제 요압과 아비새는 아브넬을 계속 뒤쫓았다. 그들이 기브온 광야로 들어가는 길가에 기아 건너쪽에 있는 암마 언덕에 이르렀을 때 날이 저물었다. 거기에서 아브넬이 요압에게 휴전을 제의하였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싸워야 하겠소? 이렇게 싸우다가는 마침내 우리 둘 다 비참하게 망하고 말지 않겠소? 우리가 얼마나 더 기다려야 장군이 장군의 부하들에게 동족을 추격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명령하겠소?
요압이 나팔을 부니 모든 군인이 멈추어 섰다. 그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않고 더 이상 그들과 싸우지 않았다. 요압도 아브넬을 뒤쫓은 길에서 돌아와서 군인들을 정오하여 보니 다윗의 부하 가운데서 19명이 없고 아사헬도 없었다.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요압과 그 부하들은 아사헬의 주검을 메어다가 그의 아버지가 묻혀있는 베들레헴의 무덤에 장사하였다. 그리고 그들이 밤이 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르렀을 때에 아침 해가 떠올랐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심상치가 않죠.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가 그렇게 정상적이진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도 전체적인 내용으로 보면은 우리가 왜 이 말씀이 왜 나왔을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윗 왕가가 세워지는 과정 속에서 사울의 후손들과 아브넬 그리고 다윗과 요압 이 관계 속에서 어떤 갈등들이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에피소드입니다. 그래서 내용으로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전쟁 한번 하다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나중에 보면은 또 요압과 아브넬이 또 부딪히게 되는 문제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실제적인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 혼란의 시기인데 다윗의 가문과 사울의 가문 사람들끼리 갈등이 벌어지는데 하나님이 어느 쪽을 더 힘을 실어주시는가 하는 내용을 약간 맛배기처럼 보이는 내용이 오늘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왜 전쟁을 하는지 명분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알고 보면은 우리가 이미 왕이 둘일 수는 없는 거죠. 왕이 둘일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다윗 편에 서 있기 때문에 다윗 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그리고 아브넬이 왕으로 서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건 우리 생각이고 그 당시 상황으로 보면은 다윗이 다스리고 있는 범위가 더 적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다스리고 있는 범위가 훨씬 넓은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사울의 왕을 이어서 왕을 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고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을 받았지만 백성들 범위 내에서는 유다 족속 안에서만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지 기득권들을 장악해서 상대방들을 진압해서 하나의 왕으로 세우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런 내용 중에 하나가 어느 지역을 잘 잡느냐. 전쟁하는 사람들은 군사 전문가들은 우리가 요새를 어디에다 정하느냐, 어디 거점을 잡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는 가운데 기브온이라는 지역을 우리가 거점으로 잡는 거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누가 장악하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서로 영역 다툼을 하게 될 때 누가 이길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동족이고 같은 편에 있던 사람들이거든요. 나중에 이제 그런 설명이 나오겠습니다만은 아브넬이나 요압이나 다 장군인데 이 사람들이 다 이스라엘의 장군들이란 말이죠. 딴 나라가 아니라 다 이스라엘의 장군인데 지금 편이 둘로 갈라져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사실이죠. 서로 이렇게 죽여야 되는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브넬은 우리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 그 다음에 요압은 다윗의 편, 이렇게 돼서 기브온 가에서 이렇게 싸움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내용도 굉장히 허술한 게 이런 얘기가 벌어진 겁니다. 함께 서로 대치하고 있는 거죠. 연못을 중심으로 이쪽에는 우리가 아브넬, 이쪽에는 우리가 요압, 이렇게 대치하고 있었는데 그때 아브넬이 이런 제안을 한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제안인데 제안한 겁니다. 우리 그러지 말고 한번 우리가 12명 12명 대결해가지고 1대1로 싸움을 붙어가지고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볼까? 게임하듯이 얘기한 것 같아요. 그렇죠? 게임하듯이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 생각해보면 좀 기가 막힌 일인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싸움을 벌이게 되었는데 싸움을 벌였을 때 어떤 문제가 벌어졌냐면은 똑같이 1대1로 싸우는 사이에 똑같이 동시에 죽게 됨으로 말미암아 다 죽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쪽도 12명, 이쪽도 12명. 그래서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서 끝나지 않죠. 이게 피를 봤기 때문에 서로 대치하고 있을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피를 보게 되니까 결국은 이것이 싸움으로 이제 번지게 된 겁니다. 번지게 되었고 그러는 과정에서 불리하다고 생각하니까 아브넬의 군대들이 이제 도망가게 되는 거죠. 도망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추격하는 이야기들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벌어진 겁니다. 전쟁으로 보면은 좀 명분이 별로 없는 전쟁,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겨야 될 것인가, 수를 노리는 전쟁, 그런 거였는데 그냥 12명끼리 싸우다가 우리가 그런 문제가 벌어지니까 도망가니까 추격하는 문제가 벌어졌고, 추격하는 문제 속에서 어떤 문제가 벌어졌냐면은 요압이 삼형제였다는 것이죠. 다윗의 편에 있는 장군이 삼형제였는데 이 삼형제 중에서 다 전쟁을 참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압, 아비새, 아사엘 이렇게 세 명이 다 전쟁에 참여를 하고 있죠. 요압이라는 이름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이 세 번째 아들 아사헬이라는 사람이 끝까지 추격을 하는 거예요. 아브넬을. 그러니까 뭐 대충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끝까지 추격을 한 거죠. 끝까지 추격을 하니까 전쟁에서 멈출 수가 없으니까 또 이쪽은 끝까지 도망을 가게 되는 거고 또 다른 사람들도 뭐 따라오게 되는 거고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쫓아가는데 쫓아가다가 쫓아오는 사람이 누군가를 아브넬이 보니까 아사헬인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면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고 어렸을 때 귀엽게 봤던 사람이고 또 전쟁을 할 때 이렇게 함께 가리켰던 사람이고 이렇게 되니까 다 아니까 너구나 아사헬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여기서 지금 아사헬 입장 속에서는 어떻게든지 아브넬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미 서로 상대의 관계들에 대해서 그렇게 적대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브넬이 타이릅니다. 야, 그러지 마라.
내가 너를 죽이고 나면 내가 네 형을 어떻게 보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만 돌아가도록 하라. 너가 지금까지 쫓아온 것이 명분이 없다고 생각한다면은 여기 있는 애 하나 죽이든지 아니면 옷을 벗겨가든지 해서 네가 이겼다는 표시만 하고 가라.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미 전쟁을 하는 마음으로 쫓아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안 하게 되고, 아브넬 입장에서는 계속 얘가 쫓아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죽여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에서는 아사헬의 죽음 문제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이것들이 전쟁이 그래요. 전쟁이라는 게 나중에는 어떤 명분 때문에 그러다가 나중에는 실질적인 어떤 피해를 받느냐 안 받느냐 여기에 따라 생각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요압과 아브넬의 관계가 적대적인 관계에 서 있지만 서로 아는 관계였고 서로 나중에 협상이 되면은 싸우지 않고도 하나로 합쳐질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인데 지금 자기 동생이 죽은 문제가 벌어지는 거죠. 오늘은 별 얘기가 없어요. 그냥 묻는 얘기로 끝나지만 나중에 가서 봤을 때 요압과 아브넬과의 관계는 하나의 이미 척을 진 거죠. 그렇죠? 내 동생을 죽인 놈, 이렇게 되는 거죠. 상대방 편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그런 관계까지 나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전반부에서는 이러다가 아사헬이 죽었다, 이렇게 성경은 쓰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어떻게 교훈을 줘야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생명의 삶에서는 어떤 의도로 말하면은 무모한 도전은 죽음에 이르른다, 이렇게 끝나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에서는 별로 그렇게 해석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사헬 입장 속에서는 어떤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생각을 가졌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브넬과의 관계 속에서 분명히 우리가 이겨야 한다는 전쟁에서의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고 군인이라면 그런 생각들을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내용에 대해서 뭐 아사헬이 잘했다, 아니면 아사헬이 무모했다, 이런 결론보다는 결과적으로는 지금 한 나라가 혼란 가운데 빠져서 싸우지 않았어야 되는데 싸우지 않았어도 될 일들이 싸움으로 가고 있다. 그런 내용들로만 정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될까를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성경을 썼을 때는 나라가 형성되는 과정 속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이런 과정도 있었다, 이런 내용으로 썼는데 우리에게 다 그것을 교훈으로 적용하려고 말하면 좀 어려울 때가 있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해석이 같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아사헬은 정말 아브넬을 이기고자 하는 국가에 대한 다윗에 대한 충성으로 최선을 다했다, 이런 해석도 나올 수 있는 거고, 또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까지 쫓아갈 필요가 뭐가 있었겠는가, 무모하게 쫓아가다가 죽었다, 이런 해석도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이럴 때는 해석을 좀 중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석을 중재하고 오늘 말씀에서는 오히려 그 시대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고, 그리고 나중에 가서 요압과 아브넬과의 관계 속에서 복잡하게 되는 하나의 이야기로 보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어떤 때는 성경을 읽으면서 바로바로 이런 뜻이야 이런 뜻이야 해석하는 게 꼭 좋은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내용에 있어서는 좀 멈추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실까, 특별히 떠오르지 않을 때는 넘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 말씀 같은 경우는 한 시대의 상황 속에서 있었던 일들을 연결해주는 이야기, 이렇게만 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전쟁이 멈추질 않는 거예요. 계속 추격을 하는 겁니다. 그날 하루에 있었던 일이죠. 그래서 처음 시작은 그냥 12명끼리 한번 싸워보자. 누가 이기는가 한번 해볼까. 어느 편 이기는가 해볼까 하다가 몽땅 다 죽게 되니까 그다음부터 싸움이 붙어가지고 추격을 하게 돼가지고 지금 아브넬이 지금 도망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다 자기네가 살던 지역은 아니고 어떤 전쟁을 위해서 한 곳에 기브온이라는 곳에 모였다가 나중에 서로 이제 한쪽에서는 쫓아가고 한쪽에 도망가고 이런 상태에 있는데 지금 도망가는 쪽이 아브넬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시간이 많이 경과가 된 거예요. 날이 저문 겁니다. 그래서 이 어느 쪽도 이쪽도 저쪽도 다 자기들이 머물 수 있는 곳은 아닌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뭐 벌판이든지 아니면 산이든지 이런 지역에 이르게 되었을 때 이런 일들을 합니다. 아브넬이 휴전을 제의를 해요. 휴전을 제의합니다. 그래서 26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이게 어쩌면 굉장히 중요한 말일 수도 있어요. 앞으로 이제 다윗의 후손들과 그 다음에 다윗과 그 다음에 사울의 후손들과의 싸움의 과정들에서도 이 말이 적용될 수 있는 거죠. 소설식으로 말하는 복선처럼 앞으로 진행될 일에 대한 내용들을 표현한 말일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싸워야겠느냐? 이게 중요한 말이거든요. 여러분, 제일 비참한 게 뭐예요? 동족끼리의 싸움이죠. 예, 동족끼리의 싸움이죠. 그럼 동족끼리 싸움들은 안 합니까? 하죠. 의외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한국전쟁을 겪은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우리가 유일하게 분단된 뭐 대한민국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안에서 싸우는 문제들은 수두룩하게 많아요. 내전이라고 말하는 문제, 그 안에서 갈등을 벌이는 동족끼리의 싸움의 문제들이 의외로 많죠. 이게 비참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언제까지 싸우려고 하느냐. 이렇게 서로 싸우다가 보면은 우리 둘 다 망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그러지 말고 추격하지 말고 돌아가라. 그렇게 명령을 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그런 제의를 하는 겁니다. 전쟁에서는 명분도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압이 그 말을 또 받아요. 그렇죠. 받습니다. 자기가 도망갈 명분이 없는 거 아닙니까? 저게 도망갔던 게 아니라 추격을 했다가 다시 회군할 명령이 그 명분이 없는 거죠. 없는데 그쪽에서 먼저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죠. 쫓기는 입장에서 불리하니까 우리 보고 제발 가달라고 말을 했다. 이렇게 이제 생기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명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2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요압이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장군이 이런 제안을 하지 않으셨으면 내 군대가 내일 아침까지 추격을 해서 장군을 잡았을 것이요. 막 큰 소리 빵빵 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지금 이거 항복한 것은 아니지만 거의 항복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쫓아오지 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 그냥 가는 거요. 뭐 이렇게 이제 서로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이 멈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말씀을 쭉 읽으면은 전쟁의 어떤 그런 살벌함과 뭐 그런 것들은 느껴지지만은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야 이런 느낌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 속에는 그런 아직 하나로 합쳐지기 전에 두 쪽에서는 그렇게 티격태격 싸우고 갈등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 아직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었다. 이런 얘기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돌아왔어요. 저쪽 싸우다가 추격을 하다가 돌아오고 나니까 이제 사상자 수를 파악하는 거죠. 전사한 사람은 없는지 파악을 해보니까 여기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의 부하 가운데서 19명이 없었다. 그리고 아사헬도 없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수명이 죽은 거예요. 그렇죠? 다윗 편에서 수명이 죽었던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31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그러면은 아브넬의 군대는 몇 명이 죽었는가를 말을 하고 있어요. 몇 명 죽었어요? 360명이나 쳐 죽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해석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냥 자세히 기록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겠습니까? 다윗이 이겼다. 그 얘기죠. 다윗이 이겼다. 다윗이 이겨가고 있다. 실제적인 내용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 이 정도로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아사헬 장례 치르고 그리고 돌아갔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떤 결론을 내릴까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이 내용들을 통해서 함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시는가, 어디에다 실어주시는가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이게 참 어려워요. 그렇죠? 다 나한테 실어줬으면 좋겠잖아요. 예, 다 나한테 실어줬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브넬은 하나님을 안 믿고 그 다음에 다윗의 부하였던 요압은 하나님을 믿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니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죠? 사울이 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에 순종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안 믿고 다른 신을 섬기고 그랬을까요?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에 있어서 그렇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미 흘러가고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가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사이에서 좀 갈등할 때가 많고 좀 그것 때문에 속상할 때도 많아요. 하나님은 왜 내 중심적으로 안 움직이시고 저 사람 중심으로 움직이시지? 이렇게 말을 해요. 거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마음에 들게 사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마음에 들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것을 추구하는 거죠. 사울식으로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울 입장에서 보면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는 것을 믿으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는 것은 그거예요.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거예요. 시편의 내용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마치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우리가 종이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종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표현을 해요. 굉장히 적절하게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주고 안 주는 건 누구에게 달렸어요? 주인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손을 간절히 바라보는 거죠. 그 손이 나에게 도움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죠. 이게 우리들의 태도예요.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더 중요한 것인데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의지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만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해지는 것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결정은 하나님이 하는 것이라는 것을 믿고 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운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왜 어떤 사람은 오래 살고 어떤 사람은 짧게 살다 가요? 저는 인생에 있어서 제일 어려운 숙제 중에 하나가 그거 같아요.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뭐 배꼽에다가 딱 써가지고 너는 몇 월 며칠까지 산다 이렇게 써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그렇게 살아요. 어떤 사람은 100살도 살고 어떤 사람은 정말 30대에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이랬을 때 뭐라고 할 겁니까? 이 사람은 관리를 잘해서 그래? 잘못해서 그래? 아니요. 여러분, 꼬맹이들이 암에 걸리는 내용들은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못해요. 그렇죠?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크심 앞에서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 결론을 내리고 싶어요. 점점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의 편을 들고 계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면 거기에는 의미가 어디 있겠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겠는가? 사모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는 것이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방향이고 또 지혜롭게 사는 삶의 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날에 비해서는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찾기가 쉽지 않지만 그러나 전체적인 맥락으로 보면 그 말씀에서 오늘 말씀만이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의 전 과정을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이 점점 다윗에게 왕으로 가도록 만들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도 내 욕망대로 할 때가 많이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할 때에도 내 생각과 다를 때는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갈 때가 많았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갈 때마다 열어주시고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비자 발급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곤란한 상황에 있는 우리 박영호 선교사님을 기억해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방법으로 사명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투병 중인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항암 치료받는 식구들에게 주님께서 통증을 줄여주시고 삶의 의지를 갖게 하여 주시고 또 완치시켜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기적인 치료를 받는 자녀들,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새로운 치료법을 기다리며 주님의 도우심으로 치료받기 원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식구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식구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힘으로 능력으로 사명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정들 믿음으로 온전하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앞길들을 열어주셔서 주 안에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학, 취업, 결혼, 자녀 출산, 군 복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새로운 방향들을 찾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극복하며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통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국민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돌아보고 서로 용납하고 또 함께 나눌 수 있어서 하나님께 오랫동안 사랑받고 하나님께 오랫동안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뜻으로 사명 감당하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 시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식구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되 그 소원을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